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전문가 최강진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아래 번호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시면요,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칠 점 팔 퍼센트에 이백칠십만 원 수익을 안겨다 줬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시초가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액면가 백 원에서 오백 원으로 병합 후에 거래를 재개했는데요. 자, 차트를 보시면 기존에 이천백칠십 원에서 금일 만 원 이상의 다섯 배의 액면 병합 시작 후 주가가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자, 수정 주가를 보시면요, 현재는 만 이천 원대에 자, 거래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때죠, 거래량을 확인을 하고 시초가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이십삼 퍼센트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진원생명과학 오늘 만 팔천 원대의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 만 사천육백칠십 원대 하락세에서 어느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자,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일봉으로만 보시면 현재 그렇죠, 이렇게 하락 움직임으로 주가가 흘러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면요, 자, 주봉과 월봉으로 흐름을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월봉을 보시면요, 현재 파동 자체가 이렇게 상승의 흐름을 저점을 낮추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그 다음에 방향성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죠. 파동은 똑같이 흘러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하락이 나오지 않고 만 오천육백 원대 이 지점에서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양봉 후에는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파동으로 가겠다라고 예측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봉도 보시면요, 마찬가지죠. 이렇게 상승 파동으로, 자, 상승 파동으로 볼 수 있고요. 자, 일봉, 자, 단기간에 보면은 이 부분만 보면은 일부분으로만 자, 하락 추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무섭다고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오늘도 상승 흐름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상승 흐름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상승을 할 확률이 아주 올라갔다. 자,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여기서 자, 일 차, 일 차 매수하시고 이만 삼천육백 원까지는 저항, 저항선까지는 갈 수 있는 그러한 흐름으로 보셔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 결국 주가는 누가 올린다? 그렇죠. 바로 세력들이 올립니다. 자, 세력들이 올리기 때문에 자, 이러한 세력들은 어떻게 올립니까? 그렇죠. 바로 뉴스 그리고 재료들을 자, 언론에 공개하면서 이렇게 주가를 크게 올리는데요. 자, 예를 들면요. 일월 삼일이죠. 일월 삼일에 십육 점 삼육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이유는 뭘까요? 그렇죠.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기 위한 자, 그러한 움직임으로 자, 기사를 냈습니다. 그 기사가 바로 일월 삼일 일상 에프디에이 디엔에이 백신 부스터샷 임상이 승인이 됐다는 자, 그러한 소식과 함께 일월 삼일 주가를 이렇게 올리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부터 어떻게 흘러가나요? 그렇죠. 오늘도 자, 상승 흐름으로 이만 오천 원 부근까지는 올라가겠다라고 예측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그렇죠. 여기서부터 바로 변곡점, 추세의 변곡점이 올 확률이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부터 수익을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리다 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겠죠. 그래서 아래 번호로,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요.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연락을 주시면요. 제 개인 번호로 매매 시나리오 그리고 목표가까지 제가 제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꼭 숫자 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제가 진원생명과학 분석자료 호재, 저 호재와 악재까지 구분한 이 자료를 무료로 나눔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유받고 싶으시면요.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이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러한 분석 자료는요, 여러분들이 시장의 시황과 동향을 고려해서 매매 전략을 세우실 수 있게 계속해서 업데이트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러한 분석 자료를 보시면서 매매 전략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진원생명과학 재료를 한번 보실 텐데요. 자, 재료를 보시면 첫 번째로 메신저리보핵산. 자, 이러한 원료를 위탁 생산하는 그러한 회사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플라스미드, 플라스미드 디엔에이까지, 디엔에이까지 위탁 생산을 하고 있는 자, 두 개의 원료를 생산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자, 이 메신저 리보 핵산은 바로 화이자 백신이죠. 그리고 치료제 원료입니다. 원료. 메신저 리보 핵산은 원료고요. 그리고 이 원료를 만들기 위한 물질이 바로 플라스미드 디엔에이입니다. 자, 그렇게 두 개를 다 생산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현재 제약 시장에서 황금보다, 황금보다 자, 비싸다, 비싸다라는 자, 그러한 소문이 돌 정도로 이 두 개의 원료는 아주 소중하고 귀한 현재의 코로나 시장에서 부각되고 있는 자, 그러한 원료와 물질이고요. 자, 앞으로의 제약시장 흐름이 전염병과 그리고 난치병 치료와 같은 유전세포, 자, 이렇게 진행이 될 텐데요. 자, 코로나 이후 모든 제약사가 이 시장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물질을 생산하고 있는 바로 진원이 제이의 화이자처럼 주목을 받을 그러한 시기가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한 파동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는 파동도 올라가는 자, 그러한 파동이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한 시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술 자체가 아주 접근이 어렵기 때문에 자, 앞으로도 시장을 계속해서 점유를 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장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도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뉴스에서 나왔죠. 지엘에스 오삼일공 이러한 백신 일상 부스터샷 승인이 됐고요. 그리고 지엘에스 일공이칠 경구용 치료제까지 만들고 있기 때문에 현재 화이자가 품귀현상 때문에 국내, 국내에 삼십육만 개의 자, 계약은 했지만 일월 말에는 이만 개밖에 공급을 못 받습니다. 왜냐? 팔십구 퍼센트의 효능이 있는 이러한 경구용 치료제 모두 선진국이 얻기 위해서 계속해서 화이자에게 매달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러한 이만 개밖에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경구용 치료제 지엘에스 일공이칠이 임상 이상 진행 중이고요. 이번 연 중반, 중반에 자, 임상 이상이 완료가 되면 경구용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바로 에프디에이 승인, 긴급 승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새롭게 시장에서 쓰일 수 있는 대체 경구용 치료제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기술력과 위탁 생산 물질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얼마 전에 홍남기 부총리죠. 자, 부총리도 진원생명과학을 자, 방문을 할 정도로 아주 중요한 원료와 재료 그리고 백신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진원의 기업 가치가요 일조 사천억 원입니다. 시총으로. 하지만 진원생명의 라이벌인 알데브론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도 똑같이 플라스미드 디엔에이라는 자, 이러한 물질을 만들고 있는데요. 바로 메신저리보 핵산의 물질이라고 말씀드렸다. 원료를 가지고 백신을 만드는데 이러한 원료, 백신 원료를 만들기 위한 물질을 같이 생산하고 있는, 위탁 생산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자, 이러한 업체 또한 현재 사조 시총에서 십일조, 약 이 년 만에 기업 가치가 세 배 정도 자, 매각될 수 있다. 이렇게 뉴스가 나온 걸로 봐선요, 진원은 이것보다 더 크게 기업 가치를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로는 첫 번째, 알데브론의 생산시설은 십팔만 구천 자, 제곱피트에 반해서 진원은 이십사만, 이십사만 제곱피트입니다. 현재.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자, 사 분기에 증설합니다. 추가 증설하는데 그렇게 되면 오십사만 제곱피터까지 자, 이러한 생산시설의 자, 크기를 구축할 수 있기 때문에 약 알데브론의 세 배죠. 자, 세 배이기 때문에 현재 십일조 이상, 그죠? 삼십조 이상도 갈 수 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좋고요. 여기 더해서 연매출은요. 연매출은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오천억 원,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팔천억 원 이상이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에는 뭘까요? 그렇죠. 조단위 매출을 기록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만큼 내년부터, 아니죠, 이번 년이죠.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흑자가 기대가 되고 있다. 자, 여러분 제약회사에서 흑자라면요, 우리나라에서도 몇 안 되는 자, 그러한 기업들만 흑자를 가지고 있고요. 자, 흑자를 기록한다는 건 그만큼 기술력이 좋고요. 세계 시장에서 진원생명과학의 자, 의료품과 그죠? 그리고 치료제가 수요가 있다. 그리고 매출이 증가할 수 있다라는 자, 그러한 이유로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 외에도 아직 반영되지 않는 호재들이 아주 많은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니파, 니파 바이러스, 그리고 포화산 바이러스 백신 치료제 기술을 바로 미국의, 미국의 위스타라는 연구소에 자, 기술을 이전 계약했습니다. 이전 계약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니파 바이러스와 포화산, 포화산 바이러스는 지금 현재 동남아 지역에서, 그리고 인도, 특히 인도 지역에서 치사율이 사십 퍼센트 그리고 칠십오 퍼센트나 발생이 되고 있고, 아직 백신과 치료제가 발-, 만들어지지 않는, 개발이 되지 않은 자, 그러한 질병입니다. 이러한 바이러스를 잡기 위한 기술을 바로 진원이, 진원이 미국 위스타 연구소와 기술을 이전할 수 있는 계약을 했다는 것도 하나의 반영되지 않은 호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도 이런 알데브론 경쟁사 플라스미드 생산하고 있는 알데브론, 아까 말씀드렸죠. 이러한 경쟁사가 자, 소송을 했는데요. 바로 특허 생산기술 특허 침해 소송이 자, 부당하다고 법원에 이렇게 판결을 요구를 했는데요. 바로 진원생명과학의 자회사인 브이지엑스 미국 회사가 승리, 승리를 하고 있는 자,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이것도 아직 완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호재의 하나, 하나의 자, 반영이 될 수 있는 부분. 야, 이 부분도 같이 보시면요. 진원생명과학 플라스미드 디엔에이 사조, 사조 그리고 자, 사이트를 보시면요. 소송이 완료되는 대로 자, 이러한 주가에 반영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재료들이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현재 파이프라인을 보시면요. 진원에서 만들고 있는 플라스미드 디엔에이가요, 시장 가치가 자, 사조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그 외에도 이러한 의약품과 백신 시장이 바로 일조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오조, 저 오조 이상의 매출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생산시설이 경쟁 알데브론에 비해 세 배 이상 늘 수가 있고, 알데브론은 현재 기업가치가 십일조이기 때문에요. 적어도 이런 오조 그리고 자, 세 배죠. 일조 사천억이라는 기업이 자, 십일조보다 더 나은, 십일조 기업보다 더 나은 환경이기 때문에 적어도 자, 오조 그리고 자, 나아가서는 십조 이상의 가치를 기대할 수 있다. 그래서 현재 주가가 일조 사천억 원 시총밖에 되지 않은 부분은 아직 많이 저평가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주봉과 월봉을 보시더라도 자, 이런 만 팔천 원 결국 얼마까지 가겠습니까? 그렇죠. 전고점 넘어서 이런 파동 흐름이라면 모두 오만 원, 오만 원까지는 가야 최소 가치를 자, 인정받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만큼 이러한 자, 진원생명과학 앞으로 파동 자체가 상승할 수 있는 파동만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라도 전략 매매 시나리오 잘 잡으시면서 자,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는데요. 제가 준비한 자, 매매 시나리오와 자, 전략 분석까지 목표가 드릴 테니까요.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숫자 이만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제가, 제가 이러한 자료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십이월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핸드폰 여시고 지금 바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라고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수익의 기회는 언제나 있는 게 아닙니다. 저 최강진 전문가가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매매 시나리오 분석 자료까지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기회 놓치지 마시고 승리하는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최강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깜짝 퀴즈입니다. 배우 이정재와 정우성이 이 대 그리고 삼 대 주주로 있는 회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최근 넷플릭스 고요의 바다까지 제작한 회사인데요. 자, 일 번 아티스트 컴퍼니, 이 번 엠피, 삼 번 컴투스입니다. 자, 퀴즈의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정답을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단타 참여 일주일 이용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